예, 어제 오늘 부가세 신고하느라고 예, 제대로 방송을 못했습니다. 음, 좀 전에 부가세 신고 마쳤고요. 예, 금액이 좀 나와서 예, 이십 일까지니까 <clears throat> 예, 이십오 일까지니까 예, 그날 좀 납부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아, 좀 어제 오늘 그 무리를 했더니 목이 좀 쉬었네요. 음, 지금 이제 수영을 잠깐 쉬고 그 러닝으로 좀 바꿨고 워킹으로 좀 바꿨습니다. 집에서 사무실까지, 사무실 일 층에서 여기 이제, 예, 여기까지 걸어서 올라오는데, 예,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걸리는데 확실히 그 운동, 워킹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수영도 좋지만 워킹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력 운동하기에는, 예, 근력 운동을 좀 해보고 좀 어떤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한동안 그 동네 근처를 안 다니다가 지금 걸어 다니면서, 음, 걸어 다니는 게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이게 차로 오면은 십 분 정도 오는 거리인데 걸어 다니면서 동네 여기저기를 좀 다녀보니까, 음, 많이 그 안 되더군요, 장사들이. 그 가던 곳만 다니고 이제 차로 이렇게 지나만 다니면서 보니까 잘 몰랐는데 구석구석 이게 걸어 다니면서 잘 보니까, 어, 일 층 가게들이 상당히 좀 많이 비었더군요. 그 중에서도 여기 카페거리, 그 신도시에는 그 하천 밑으로 카페거리들을 많이 조성을 했는데 초창기에는 신도시에 뭐 들어온 게 없어가지고 카페거리들이 장사가 좀 잘 됐는데, 아, 굉장히 좀 많이 안 되더군요. 음, 카페거리가 초창기엔 괜찮았는데 주차 문제도 힘들고, 그리고 이제 그 주위에 이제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있으니까 굳이 뭐 카페거리까지 와야 될 필요성도 못 느끼고, 예, 카페거리들 또 임대료가 비싸죠. 일 층 임대료가 비싸가지고 그 돈 주고 알바비 주고, 근데 이제 뭐 손님들은 점점 줄어들고 그러니까, 예, 결국에는 이제 감당 못하고, 예, 비어있는 가게들이 좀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그럴 것 같고요. 카페거리뿐만이 아니고 지식산업센터 단지를 지금 많이 지었는데요. 지금도 여기저기 뭐 다 때려부시고 지금 짓고 있는데 일 층 상가는 지금 거의 다 공실입니다. 뭐 지금 들어와 있는 거는 뭐 부동산 정도, 편의점, 그 외에는 뭐 지금 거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없죠. 사람이 있어도 그 일 층 상가에서 뭐 이용할 만한 뭐 미용실 같은 데도 뭐 이 층, 삼 층 뭐 이런 데는 가도 뭐 일 층에 뭐 비싼 임대료 주면서 갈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일 층의 임대료가 그 신도시들 같은 경우는 싸요. 아니, 비싸요. 비싸다 보니까 임대료 그렇게 주고 그 평수도 작고 그 평수에 뭐 알바 쓰고 뭐 해가지고 돈 벌 수 있나? 없지. 못 벌죠. 지금 할 게 뭐가 있습니까? 부동산 말고. 신도시 상가는 뭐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많이 들어오고 대형 자본들이 많이 들어와서 어, 소형 소자본으로 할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제 손기술 있는 거, 강아지 미용, 그 다음에 사람 뭐 미용 뭐 이런 것들, 그 부동산 이런 거 외에는 정말 일 층에 편의점? 편의점도 요새 그 뭐 거의 수익이 안 나온다 그러던데, 지금 뭐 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그, 그나저나 뭐 거기에 이제 그 임대료라도 좀 파격적으로 싸게 해주지 않는 이상은 굳이 뭐 일 층에 뭐 사람들 오고 가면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일 층에 지금 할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할 것 같고요. 지금 뭐 온라인으로 다 지금 들어가 가지고 오프라인, 예, 지금 뭐 할 거 없죠. 그리고 오늘 그 뉴스를 보니까 지금 사십 대, 오십 대, 예, 그냥 쉬었음, 예, 백수죠. 쉬었음 인구가 칠십에서 팔십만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모든 정부 정책들도 이 중년들, 노년 이런 인구보다는 청년층 위주로만 자꾸 이렇게 짜여져 있어가지고 청년들은 이제 그 이런, 이런저런 뭐 정부 이렇게 지원하는 것도 많은데 중년들은 지원이 턱없이 부족을 하죠. 뭐 일단 뭔가를 하고 싶어도 일자리도 없고, 어 회사에서도 뭐 채용도 안 하고, 그렇다고 이제 공공 일자리라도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공공 일자리도 젊은 친구들한테 좀 밀려가지고 그냥 뭐 죽으란 얘기네. 죽어야 되네. <laughs> 죽으란 얘기냐, 그냥 죽으란 얘기야. 아이고 참 쓸쓸하고 슬프고 좀 그렇습니다. 지금 이게 원화가 자꾸 가치가 쓰레기가 돼가고 있다는데, 예, 지금 딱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보시면 지금 뭐 집값 얼마나 올랐습니까? 전세? 서울 근교는 전세 지금 씨가 말랐습니다. 월세도 지금 뭐 턱없이 계속 올라가죠. 집 뭐 집값 잡는다고 뭐 그렇게 수년 전부터 별 지랄 예병을 다 떨었지만 대한민국 보십시오. 그냥 부동산 왕국 아닙니까? 부동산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 예, 거기다가 이제는 뭐 주식까지 이제 광풍이라서 주식에 다 그냥 들어와 가지고, 예, 버는 사람, 예, 그 다음에 망하는 사람 뭐 온갖 뭐 난리 부르스인데, 지금 뭐 직장 생활 뭐 그 돈 받아가지고 어떻게 살 수가 없으니까 한 직장 월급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이 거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될라나요? 나머지는 뭐 온 집안 식구가 나가서 돈 벌기 전에는, 예, 힘들죠. 아, 참 사는 게 너무나 힘들고 빡빡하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정말 미래에 대한 대책은 없고, 저도 그 연금을 육십오 세부터, 예, 제, 제때 받으려고 했는데 육십 세부터 좀 조기 수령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 연금도 지금 조기 수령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다 그러는데 얼마나 상황이 급박하면 그렇게 될까요? 지금 보십시오. 뉴스에서도 정말 오늘 엠비엔에서 그 뉴스를 좀 다뤘는데 다른 데서도 지금 얼마나 지금 심각한지 그거를 좀 얘기를 좀 많이 다뤄야 되는데 맨날 먹고 마시고 놀자 이 얘기만 해가지고 사실이 좀 많이 왜곡되고 있는데, 그나마 유튜브들이 나와서 지금 얼마나 상황이 심각한지 뭐 이렇게 떠드니까 그나마 이게 좀 알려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상황이 너무너무 심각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원화 가치가 지금 너무 쓰레기가 되고 있다라는 거. 지금 우리 뭐 돈, 어, 월급 뭐 이백, 삼백 받아가지고 그거 갖고 어떻게 생활을 합니까? 생활 못해요. 그리고 뭐 돈 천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어? 일억 있어도 서울에 집 못 사요. 어떻게 살아요? 응?
이게 돈이 지금 뭐, 어, 그냥 뭐, 뭐 라면 하나 사 먹을 뭐 이런 거만 뭐, 어, 되지. 뭐 지금 돈을 모아도 이 돈 모아가지고 집을 살 수가 있어요. 애들 뭐 학원비를 제대로 낼 수가 있어요. 노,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할 수가 있어요. 쓰레기 아닙니까? 이게 돈이 완전히 쓰레기 가치가 된 거 아닙니까? 지금 이렇게 된 데는 집값을 저렇게 어마무시하게 작살 내놓은 데 원인이 있죠. 그러니까 집값이라도 좀 정상적으로 하고 그렇게 그냥 애들 학원비에 돈 다 나가고 이런 거를 다 알면서 그런 것만 좀 제대로 잡아도, 네, 정말 우리 그 노후 생활 이렇게까지 그냥, 음, 암담하고 처참하진 않을 텐데 지금 뭐 이런 게 바뀐 게 없으니까, 음, 양극화는 끝도 없이 가고 이런 양극화가 도저히 나아질 기미도 보이지 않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어딘지. 저도 오늘 그 부가세 신고하고 세금 납부 딱 하고 나니까 이번 달에 그냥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이번 달에 이제 자동차세 뭐 이거 저거 뭐 내고 나니까 세금은 제때 날짜 어겨서 내면 안 되죠. 딱 이제 날짜 되면 그냥 단칼에 그냥 다다다닥, 예, 돈 나가는 건 다다다닥, 예, 뭐 월세 한 달만 밀려도 그냥, 어, 전화 와서 월세 좀 넣어주세요, 다다다닥. 예. 근데 이제 나는 뭐 어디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야. 돈이 들어오질 않는데 참 너무나 슬프고 쓸쓸합니다. 겨울에 운동화로 이렇게 동네를 한 바퀴 돌았더니 너무너무 빈 상가가 많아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저 빈 상가에 또 뭔가를 하겠다고 인테리어 하면서 또 두들겨 부시면서 들어오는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 아, 좀 참지 저길밖에 없었을까 하면서 좀 많이 아쉬운 마음도 많이 드는데, 예, 그 와중에도 뭐 그래도 어쨌든 자기 손기술 갖고 창업하는 사람들은 좀, 예, 살죠. 근데 젊은 사람들만 그나마 좀 열심히 하면 살더라고. <laughs> 나이 먹어서 창업하면 되지도 않고 힘들더라고. 정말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엑스세대 우리 형님들, 누님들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디로 가야 돼? 정말 이게 너무나 소외된 듯한 그런 느낌에 분노가 많이 치밀고, 예, 그냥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젊은 층도 힘들다고 그러고 우리도 힘들다고 그러고, 예, 힘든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원화 가치가 너무 쓰레기가 되고 있는 거, 예, 휴지 조각이 돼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예, 이 돈 가지고 뭐 할 게 별로 없습니다. 음, 정말 궁금한 게 온 사방에 돌아다녀 보면은 그렇게 많은 아파트를 지어대고 그렇게 많은 지식산업센터들을 지어대는데 그렇게 많은 빈상가가 있고 그렇게 그냥 아파트가 뭐 어쩐다 저쩐다 그러는데 그 많은 아파트가 있는데도 집값은 왜 내리지가 않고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한정된 지역만 계속 오르는 건지 뭐 어쩐 건지 모르겠지만, 아, 정말 그 남들이 보면은 우리나라가 무슨 뭐 땅이 어마무시하게 넓은 줄 그렇게 알겠네. 그 우리나라 땅덩어리가 끽해봤자 미국의 한 주밖에 안 되잖아요.
이렇게 좁은 땅덩어리에서 그냥 뭐 사는 게 아둥바둥 아둥바둥 바도도동. 그러니까 사람들 그냥 일찌감치 그냥 뭐 저축도 안 하고 그냥 뭐 그냥 빚져서 그냥 대충 살다 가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면 왜 자꾸 뭐 남 탓하냐 뭐 어쩌냐 그러는데 그럼 누구 탓을 해야 돼? 누구 탓을 해야 되냐고. 그러면 어 좀 힘들게 사는 사람들은 전부 본인이 어 잘못해서 힘들게 사는 거야? 야, 그런 논리로 세상을 보면 안 되지. 그런 건 아니죠. 하여튼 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하여튼 좀 굉장히 이상해요. 주식은 연일 뭐 코스피 오천까지 지금 예, 갈 것처럼 저렇게 음, 난리인데 뭐 주식으로 실제로 뭐 돈을 많이 벌었다라는 사람보다 그냥 뭐 주식에 그냥 무덤덤한 사람이 더 많고, 그리고 뭐 아파트 뭐 이런 거, 예, 그냥 뭐 좋은 사람은 좋지만 안 좋은 사람들은 많고 어렵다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나고, 그 경제 지표는 예, 안 좋은 경제 지표를 점점 나타내고 돈의 가치는 점점 떨어지고, 그렇다고 어, 수익은 점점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고, 지금 이런 현상이 계속되고 수년간 계속되는데, 야, 참 모르겠습니다. 누가 돈을 <laughs> 벌고 누가 세금을 내고 누가 그 혜택을 보는지, 아, 정말 음, 좀 오늘은 좀 답답한 마음이 드네요. 예, 그냥 하여튼 뭐 제가 사는 이쪽 지역만 그럴 수도 있고, 근데 뭐 시내 나가봐도 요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잘 되는 데 없더라고. 우리가 그냥 어, 뭐 맛집 가면 사람 많네, 저기 가면 사람 많네, 뭐 공항 가면 사람 많네 이러는데, 그거를 다시 한번 자세히 디테일하게 보면, 분석해 보면, 예, 씁쓸한 면이 좀 굉장히 좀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뭐 균형적인 뭐 이런 밸런스, 밸런스가 좀 맞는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 아, 지금은 굉장히 좀 밸런스가 있는 것보다는 밸런스가 무너지고 환율의 가치가 지금 너무 무너지고 돈의 가치가 너무 무너져서, 예, 뭐 수익하고 그리고 그 수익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이런 환경, 주변 환경이 너무 밸런스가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어떻게 돼? 병이 걸려. 이게 병을 근데 더 깊어지기 전에 치료를 해야 되는데 도대체 누가 치료를 할 거야? 그냥 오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화요일이고요. 날씨 매우 춥습니다. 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